근데 내가 어느 날 어떤 강사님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하다가 멈칫했어요. 뭔가 느낌이 좀 쎄한 게 있었거든요. 삼성 측에서 공개적으로 이 사람 우리 직원 아니다 라고 하면서 출판사 책도 전량 회수하고 사기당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네, 휴대폰을 보다가 SNS에 들어갔는데 작가 자격으로 강연 요청을 받았는데 학력 관련 요청 서류를 기관에서 달라고 하셔서 작가님이 화가 나신 것을 봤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작가님이 자기 책과 관련된 강연 요청을 받았는데 기관에서 책과는 전혀 무관한 뭐 학력 증명서 같은 걸 요청했다. 그래서 화가 났다, 이 얘기인 거죠.
네.
화가 날만 하죠. 왜냐면 이거는 창작자는 결과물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마치 예술가한테 <laughs> 졸업증명서 요청하는 거랑 같잖아요. 책과 관련된 얘기를 들으려고 섭외한 건데 왜 학위를 묻냐. 충분히 화가 날 만한 지점이죠. 근데 이 한편으로 보면은 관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어요. 왜냐, 우리 강연의 시대 채널에 강연 영상 많잖아요. 근데 내가 어느 날 어떤 강사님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하다가 멈칫했어요. 뭔가 느낌이 좀 쎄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했지. 검색하니까 뭐가 나오느냐. 그 강사님이 10년 넘도록 카이스트 교수를 사칭하고 연구비도 타내고 <laughs> 라디오 진행까지 오래 한 거예요. 근데 아무도 몰랐어. 문제 삼지 않았어. 그러다 나중에 덜미가 잡혀서 감옥에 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사례는 제가 제 책에도 썼는데, 실업계 고등학교 졸업한 어떤 청년이 삼성에 입사했다고 책 쓰고 강연을 했는데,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사도 많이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삼성 측에서 공개적으로 이 사람 우리 직원 아니다 라고 하면서 출판사 책도 전량 회수하고 사기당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을 공공기관에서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이게 사실 공공기관에서도 반성을 해야 될 지점이, 진짜 유명한 사람이나 모시기 힘든 사람한테 그런 걸 생략을 해요. 예를 들어 반려견 행동 전문가 강형욱 씨 같은 경우에는 고졸이에요. 근데 반려견 행동 전문가잖아요. 그리고 스타잖아요. 아무도 그에게 학벌과 학위를 묻지 않아요. 어렵게 큰 돈을 마련해서 섭외를 해요. 왜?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요구할 서류들을 다 요구하죠. 그래서 그런 사실 약간의 차별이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에서도 형평성에 맞게끔 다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반성할 지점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러면 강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될까요?
강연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뭔가 좀 불필요한 강연과 무관한 서류는 no라고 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이제 <laughs> 그러기 쉽지 않은 게 그 기회라도 얻고자 하는 작가님들, 강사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관행적으로 했던 서류들인데 이걸 내가 갑자기 안 한다고 하면은 딴 사람한테 넘어가잖아, 강연이. 내가 반드시 대체 불가능한 강사가 아니라면.
그렇기 때문에 다 그냥 작성을 하고 응해주는 건데, 본인이 진짜 실력이 있거나 나밖에 할 수 없는 독특한 컨텐츠이거나 강연자라고 한다면, 아, 저 이런 거 요청하시면 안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된다면 기관에서도 맞춰주죠. 개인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결론은 기관하고 강연자가 이제 상호 이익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핵심 포인트만.
핵심 포인트라면은 기관에서는 사실 요즘에 뭐 여전히 뭐 학위나 학벌 이런 거 학력 중요하게 보지만서도 지금은 그게 많이 좀 무너지고 있어요. 인플루언서들한테, 대형 유튜버들한테 누가 그 학력증명서 요청하냐고요. 그냥 그 자체가 파워잖아요. 영향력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대 변화에 맞게끔 관행적으로 해왔던 불필요한 서류는 좀 간소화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만 엄격하게 지켜야 되는 그런 서류들은 받아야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의무적으로 학교에서 강연을 할 때는 성범죄 경력 조회서를 써야 돼요. 왜냐면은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강사들한테 그런 거를 조회를 받는 거거든요. 저도 다 쓰고 있고. 그래서 그런 거는 필요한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관행적으로 해왔던 서류들은 작가나 강연자님한테 이게 요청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더 그게 간소화돼야 된다고 봐요. 시대 상황에 맞게끔. 강연자나 작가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서류를 요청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냥 부당하다고 여기기보다는 사고를 방지한다라는 차원에서 아량을 베풀어주면 어떨까. 또 한편으로는 결국 또 개인 경쟁력으로 얘기해서 죄송하긴 한데, 내가 나름대로 굳건히 서고 이 사람들이 날 필요로 한다면 그런 서류들을 쓰지 않아도 될 수 있어요. 시체말로 억울하면 출세해라 이런 말도 있듯이, 그래 지금 내가 이런 것들을 다 해야만 되는 상황이지만 언젠가는 나도 김창호, 김미경 이런 강사님들처럼 그런 것도 요구받지 않는 일류 강사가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어떤 무기들을 가져가야 될지를 고민하시면서 정진하신다면 그런 것들에 대한 관행에서 벗어나서 자기 주장을 더 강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만약에 대표님이 그 입장을 겪으셨다면 어떻게 대처하셨을 거예요?
저는 증명해서 주죠. 원하는데, 세상이 원하는 기준이 있는데, 막 안 써 이러진 않아요. 다 사람 마음이 저 같지 않으니까 어떤 분들은 이거 문제의식을 갖는 거죠. 근데 봐봐라, 내가 뭐 학벌이 보잘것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맞지 않는 것 같다. 책 얘기를 듣길 원했다면은 그냥 작가로서 날 요청한 건데, 내가 뭐 논문을 쓰는 것도 아니고 무슨 연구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왜 무관한 나의 학력 관련된 서류를 요청하니, 이거는 맞지 않다라고 그분은 거기서 이제 비판 지점을 찾으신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업계 사정을 알고 사기꾼들이 워낙 많은 거 아니까 다 맞춰주는 편인 거죠. 그리고 대부분 저처럼 맞춰주는 사람이 90%고 그렇게 문제의식을 갖는 분들이 10%예요. 근데 그런 문제의식 갖고 있는 분들이 행동을 하기 때문에 세상이 진보하는 거죠.
그게 꼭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전혀 잘못한 게 아니죠. 자기 주장을 한 거죠. 나름대로 납득이 되잖아요.
다 전부 이해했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